모모티비 큐. 로빈!
어, 진라면?
아침 일찍부터 우리 집엔 웬일이야?
아, 아라가 중대 발표할 게 있다 그래서.
진나라, 어서 자리에 앉아. 그렇다. 사실 로빈은 언니의 남자친구다. 사람들은 내가 언니의 남친을 좋아한다고 날 나쁜 년이라고 욕하겠지만 언니가 로빈을 사귀기 훨씬 전부터 걘 내 남사친이었다고. 야, 로빈!
어,
해리포터 새로운 시즌 개봉했대. 너 얘기 들었어?
당근이지. 네 것까지 예매했어.
역시 센스 짱이다.
너랑 나랑 최애 영화잖아, 해리포터. 그렇지, 그렇지. 그대로 손잡이를 땡기는 거야.
이, 이렇게?
야, 진라면! 괜찮아? 어, 이 바보야. 앞을 봐야지. 땅만 보고 가면 되냐? 아.
<laughs> 이랬던 우리였지만 로빈은 연상녀인 우리 언니랑 사귀게 되었다. 로빈, 우리 오늘 스쿠터 타고 놀러 갈래?
어? 아, 그게.
위험하게 뭔 스쿠터야. 로빈, 영어 시간 늦겠다. 빨리 가자.
진라면 미안.
아. 하긴 우리 언니는 로빈 같은 멋진 연하남이랑 사귈만도 해. 언니는 센스 있고 멋지고 공부도 잘하는 완벽녀니까. 놀라지들 마. 나 내일 미국 가. 뭐?
뭐?
나 이번에 사실 텍사스에 있는 대학교에 붙었거든. 기숙사 들어가야 돼서 일찍 가 있으려고.
뭐, 텍사스? 거기 비행기로 몇 시간 가야 되는데.
음, 한 열 시간?
나 학교 먼저 갈게.
뭐? 로빈, 잠깐 기다려! 진짜 속잡게 왜 이래?
뭐? 내가 속이 좁아? 너야말로 나한테 말 한마디 안 하고 미국으로 떠나겠다고?
내 미래는 내가 결정해. 아, 이래서 연하를 만나는 게 아닌데.
뭐? 아, 진짜. 알아, 너 날 남자친구로 생각은 하니?
아, 이럴 거면 우리 헤어져. 어? 지금 둘이 헤어진다는 거야? 난 로빈을 좋아하지만 언니의 남친을 뺏을 생각은 일도 없다. 그냥 혼자만의 짝사랑일 뿐. 고백할 순 없겠지만 나는 내 마음을 편지로 써서 간직하기로 했다.
로빈에게, 나 사실 너를 정말 좋아해. 너의 바다 같은 눈빛과 튼튼해 보이는 어깨. 사실 초등학교 때부터 짝사랑하는 사람이 생기면 이렇게 편지를 썼다. 그게 벌써 네 통째다. 초등학교 때 케빈, 루키, 또 커서는 카페 알바 때 사장님, 그리고 로빈. 어차피 붙이지도 못할 편지지만 이렇게 내 설렘설렘한 마음을 남겨놓는 재미가 있지. 잘 숨겨놔야지. 어, 로빈이랑은 끝이야. 역시 연하는 이래서 피곤해. 어, 언니 정말이야? 그렇다면 나에게도 기회가 있는 건가? 아니 아니 아니지. 아, 지금 무슨 생각을. <laughs> 언니, 로빈 많이 좋아했잖아. 그랬지. 하지만 난 이제 대학생이 될 거야. 언제까지 고딩이랑 사귈 순 없잖아. 로빈한텐 미안하지만 이제 새로운 곳에서 새롭게 시작할 텐데. 근데 진나라, 너 학교 안 가? <gasps> 늦었다! 샛별아, 같이 나가자! 어, 로빈이다. 로, 로빈, 안녕.
어, 어.
수업 잘 들어가. 안녕.
어, 너도.
언니는 어떻게 로빈을 두고 그 먼 곳으로 떠난다는 거? 아, 어? 젠! 이런 이런, 또 너니? 걷는 것도 어설퍼 하여튼. 제니다. 초등학교 때 단짝이었는데 지금은 멀어졌다. 자기가 좀 잘 나간다고 나 무시하는 나쁜 기집애. 넌 중학교 졸업한 지가 언젠데 아직도 스쿨룩이야? 하여튼 애라니까. 어, 어, 학생이 학생다워야지. 너야말로 unpretty 랩스타 나가심? 뭐? 아, 이게 진짜.
젠, good morning.
어, 케빈 왔어?
어? 친구랑 얘기 중이었나 보네.
치, 친구는 무슨 친구? 가자, 허니. 잘 가라, 못쏠. 메롱. <laughs> 케빈은 쟤네 남친이고 학교에서 유명하다. 맞다. 케빈은 내가 편지를 쓴 네 명 중 한 명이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처음으로 친구네 집에서 여럿이서 놀았는데, 자, 병 돌려서 당첨되는 사람이 그 다음 타자랑 뽀뽀하는 거다. 그 당시에도 쟤는 케빈을 좋아하고 있었고, 와우, 케빈 당첨! 그 다음 주자는 누구일까요? 혹시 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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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 주인공은 바로 나였다. 진나라, 너 설마 진짜 케빈이랑 뽀뽀할 건 아니지?
게임인데 어쩔 수 없지.
응? 나한텐 첫 뽀뽀라 나도 케빈이 멋있게 보였다. 진나라! 케빈은 그때 나와의 입맞춤을 기억이나 하고 있을까? 다음날 언니는 정말로 비행기로 떠났다.
진새별, 우리 나 혼자 산다 재방송 볼까? 아니면 피자 만들어 먹을래? 토요일인데 이 언니가 재밌게 놀아줄게, 동생아. 어, 티비나 보자. 아, 아무리 모쏠이지만 토요일인데 약속 하나 없냐? 언니야가 불쌍해서 말은 안 했지만 난 초딩인데도 약속 세 개나 취소하고 언니랑 있어주는 건데 어떻게 고등학생씩이나 돼서 남자친구 하나가 없냐고! 음... 헐. 안 되겠어. 나라도 나서서 우리 둘째 언니야 솔로 탈출 시켜줘야겠어. 음? 오! 자! 오호! 오호! 진나라를 모태솔로에서 탈출시켜주겠다는 샛별이. 과연 어떤 방법을 쓸까요? 저번 주 세자매의 이름을 맞춰달라고 했었는데요. 즐거운 샤샤랜드님, 그리고 꿀노트님, 그리고 초딩쭈꾸미님, 또 임희주님 맞춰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해요. 그럼 다음 화에서는 나라가 모쏠에서 탈출할 수 있을지 지켜봐주세요. 그럼 안녕!